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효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불타TV의 가성비 극한효율 투사 1티어 장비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500만원 이상 쓴 과금러는 세팅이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우린 누구죠? 우린 가성비입니다. 지금 불타TV 나름대로 가성비로 게임을 즐기고 있어요. 지금 이 게임에 쓴 돈이 약 한 70에서 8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불타TV 공격력 몇이죠? 여기 보이시죠? 좌측에. 자, 지금 현재 레벨은 52레벨이고 전투력은 17,120입니다. 초반에 패키지 좀 샀어요. 전설 인형을 뽑기 위해서. 운 좋게 자연설 전설이 나왔습니다. 자, 공격력은 현재 288, 방어력은 247, 명중은 182입니다. 아직까지 1티어 장비는 두 개밖에 없어요. 어깨랑 목걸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2티어 장비예요. 그런데 이거 목걸이 만들다가 운 좋게 대성공이 떴습니다. 대성공이 뜰 확률은 10%입니다. 근데 운 좋게 떴어요. 붉은 객성의 목걸이. 지금 일자리 끼고 있는 이유가 나중에 빛나는 장신구 주문서를 얻으면 한번 발라볼 생각입니다. 뭐 2 뜨면 어쩔 수 없고 운 좋아서 3 뜨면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장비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가성비 극한율 500만원 이하의 투사 장비 세팅입니다. 500만원 이상 쓰신 분들은 뭐 시원하게 딜 세팅으로 가고, 부족한 거는 이제 컬렉션이죠. 컬렉션이 생각보다 비싸요. 왜냐면 컬렉션 아이템들 좋은 것들은, 컬렉션 옵션이 좋은 것들은 거의 대부분 전쟁지역, 추산도 혹은 하재산, 이런 데서 나오기 때문에 조금 비쌉니다. 자, 그래서 세팅을 합니다. 무기, 용병대장의 양손도끼, 모든 피해율 6%, 방어력 6, 받는 모든 피해 감소 6% 붙어 있습니다. 왜 장비의 모든 피해 감소율이 좋냐? 이전 영상에서 한번 다뤘었죠. 신화 정령이랑 신화 탈것에는 받는 모든 피해율이 몇 퍼 붙어 있었죠? 28%랑 28.5% 붙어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게임에는 방어, 그 다음에 받는 모든 피해 감소율, 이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우리 매일 하는 게 뭐가 있죠? 세력전이 있습니다. 세력전 매일 저녁에 하잖아요. 그때 존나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휘린드를 돌게 하려면 내 몸이 그만큼 튼튼해야 됩니다. 이 게임은 버텨야 한 대라도 더 때리고 버텨야 스킬을 앞에서 한두 대라도 더 빼주니까 거기서 엄청난 차이가 느껴집니다. 1tier를 다 꼈을 때 그 튼튼함은 아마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초반에 2tier 템, 2tier 방어구 조금 꼈을 때 그때 세력전에서 50, 거의 뭐 50대 1로 다구리를 맞아도 버틴다고. 바로 그런 느낌이에요.
자, 투구. 의지의 중갑 투구가 있습니다. 방어 23, 최대 생명력 90, 방어 3에 회피 3 붙어있어요. 그 다음에 어깨, 의지의 중갑 어깨, 지금 현재 제가 차고 있죠. 예, 의지의 중갑 어깨, 이거 너무 좋습니다. 받는 일반 공격 피해 감소율 3.6%에 방어력 3, 최대 생명력 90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의, 상의는 의지의 중갑 상의, 의지의 중갑 상의에 뭐가 붙어있죠? 방어 4, 최대 생명력 810, 회피 3, 치명타 저항 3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는 결국에는 컬렉션 싸움이긴 한데 치명타 저항, 그 다음에 뭐죠? 치명타 피해 감소, 그 다음 받는 모드 피해 감소율, 그 다음 방어, 그 회피. 몸을 튼튼하게 만들면 만들수록 사냥도 편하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잠사도 편하고, 그만큼 쟁도 편해지는 거예요. 여러 명이 때렸는데도 안 넘어가. 거기서 이제 오르가즘을 느끼는 거야. 그 다음 뭐가 있죠? 하의. 의지의 중갑 하의입니다. 방어 23, 그 다음에 방어 3, 받는 모든 피해 감소 3%, 회피 3. 자, 장갑은 절제를 선택합니다. 왜냐? 장갑은 의지 옵션이 너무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절제의 중갑 장갑, 명중 20, 피팅 6, 그 다음에 모든 피해 감소 3%, 거기에 공속 3%. 예, 공속도 엄청 큽니다. 신발은 다시 의지의 중갑 신발입니다. 회피 20, 피팅 6, 받는 모든 피해 감소 3%, 이속 1.5%. 이렇게 섞어서 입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 이 아스달 연대기는 세트 옵션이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입맛에 맞게끔 세팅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예, 나중에 뭐 세트 옵션이 생긴다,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지, 붉은 객성의 반지. 액세서리는 붉은 객성이 제일 좋아요. 밀리 클래스는. 자, 붉은 객성의 반지, 치명타 16, 받는 모든 피해 감소 3%, 거기다가 치명타, 치명 3, 그 다음에 방어 3. 예, 거기다가 붉은 객성의 목걸이, 공격 16, 받는 모든 치명타 피해 감소 3, 공격 3, 방어 3. 귀걸이 뭐가 있죠? 붉은 객성의 귀걸이, 명중 3, 치명 3, 공격 3. 허리띠, 붉은 객성의 허리띠, 최대 생명력 480, 공격 3, 치명 3, 방어 3입니다. 거기다 또 뭐가 있죠? 붉은 객성의 팔찌, 치명타 저항 16, 회피 3, 방어 무시 3, 공격 3. 자, 이 게임의 방어가 뭐라고 그랬죠? Reduction입니다. Reduction은 뭐예요? 들어오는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거예요. 리니지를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Immune to harm이랑 똑같습니다. 예? 방어가 결국엔 immune to harm이에요. 그러면 자, 그럼 방어 무시는 뭐예요? Damage reduction 무시라는 거예요. 저 옵션도 엄청 좋아요. 돈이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필경관에 들어가서 방어 무시 옵션을 선택하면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laughs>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돈 진짜 많이 써야 돼요.
그럼 뭐 어차피 근데 나중에 이제 컬렉션 싸지면 그때 샤부작 샤부작 하면 돼요. 지금은 필경관을 최대한 싼 거 위주로만 하시면 됩니다. 결국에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싸져요. 자, 그래서 이제 종합을 해보면 불타TV의 가성비 극한효율 투사 장비 세팅. 예, 부족한 딜은 투구, 무기, 반지, 귀걸이, 예, 재련에서 스킬 피해율 위주, 예, 플러스 알파로 공격 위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방어 옵션이 재련을 해도 붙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다른 부위들은 재련 세공에서는 방어 위주로만 옵션이 붙게 돼 있어요. 예, 이전 영상 낚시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옵션들을 올릴 수 있다 라고 알려드렸죠. 이전 영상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40 리세마를 하시는 분들은 혹은 필경광은 컬렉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방어, 그 다음에 공격, 치명, 치명타 피해, 치명타 저항, 그 다음 플러스 알파. 가격이 싼 거부터 완료하시면 캐릭 성장에 도움이 엄청 많이 됩니다. 예, 눌러보면 가격 싼 것들이 진짜 많아요. 자, 우리는 가성비잖아요. 그럼 최대한 물약을 적게 먹으면서 몬스터 레벨이 높은 사냥터에서 오래 사냥하는 게 최고 좋습니다. 여자친구랑 불타TV 방송도 보면서 편하게 자사 돌려놓고 하다못해 집에서 반신욕하면서 내 캐릭터 절대 죽지 않습니다. 물약을 막 1초마다 먹지 않아요. 물약을 이거 지금 보시죠. 물약 1367개. 이거 다 먹으려면 한 2박 3일 걸려요. 이거 다 먹으려면. 여기 지금 47렙 물소존입니다. 아, 멧돼지존, 멧돼지존. 자, 그 다음에 PVP. 그리고 PVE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두 대 맞고 죽으면 무슨 재미로 게임합니까? 예, 버텨야 한 대라도 더 때리고, 버텨야 한 대라도 스킬을 더 빼주는 겁니다. 핵가금런은 받는 모든 피해 감소 이 옵션의 장비를 착용하고, 예? 그 다음에 뭐죠? 그 받는 모든 피해 감소 퍼센트만 붙어있는 장비만 착용하고 나머지는 싹 다 딜로, 싹 다 공격으로 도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령, 탈것, 컬렉, 그리고 신화 뽑으면 끝이에요. 예, 모든 게임은 다 같습니다. 예, 우리는 가성비잖아요. 가성비는 일단 몸빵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메인캐도 밀고 사냥도 오래 하고 바로 이런 느낌이에요. 예, 다른 클래스 장비 세팅에 대해서도 좀 공부하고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예, 언제든지 방송에 눌러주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